너무 빈티지하지 않아?
옛날이야.
마음에 들어.
자, 어때요? 기억이 좀 나시나요?
네.
네. 아주 뭔가 이런 어디 영화나 드라마에서 봤을 법한 그런 할머니 혼자서 이렇게 운영하시는 그런 카페.
뭔가 옛날 미용실 같기도 한 인테리어.
아, 인테리어인데 톤을 잘 노란색 톤을 맞춰가지고 메뉴판까지 해서 너무 잘 어울렸어, 그지?
그니까. 그리고 거기서 식사하고 있던 분들이 다 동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었어.
그러니까. 자, 위치를 먼저 보자면은 오타루역에서 거의 내려오자마자 바로 있어요. 근데 뭐 역에 여기 도착하자마자 뭐 갈만한 느낌은 아니고요. 저희는 언와인드 여기서 묵었죠. 근데 동네에 카페가 은근히 없는 거예요.
엔간하면은 다 뭐 식당이나 이런 데인데 카페를 찾아서 찾아서 우리가 오타루에 있다가 다음날 어디 갔죠? 요이치.
요이치.
네, 요이치를 갈 때 기차역 가기 전에 이렇게 들러서 갔어요. 요이치 출발하는 날. 기억나세요?
네.
네. 그래서 맞아요.
그거 먹고 출발했지. 근데 이 외관이 너무 예뻤어. 저 차양이라고 하나?
어닝?
일본 가게에 저런 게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꽃이 많네 지금 밑에는.
맞아.
메뉴.
근데 할머니 혼자서 이걸 다 하시다 보니까 힘들어 보였어.
그러니까 카레도 궁금하다.
그러게.
아니 나 그래서 메뉴를 좀 살펴봤거든?
아, 다시 봐도 맛있겠다. 저 식빵을 너무 잘 구웠어.
근데 여기에 젠자이라는 게 있는 거야.
그게 뭐야?
젠자이. 뭘 것 같아? 젠자이. 어? 아, 검색하지 말고 맞춰봐 그냥.
에, 에, 알겠어.
<laughs>
아, 아, 혹시 단팥죽인가?
젠자이가 단팥죽이더라고요.
오, 어딜 가든 단팥죽이나 단팥 디저트 이런 게 많구나.
근데 우리나라 단팥죽은 사실 달지 않아요. 알죠? 약간 소금 넣어서 먹잖아요.
그치, 그치.
짭짤하거나 아니면은 덜 짜게.
설탕 넣는 사람도 있고, 소금 넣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 팥이나 이거를 졸여서 만든 음식이에요.
와우.
아니 근데 겨울에 완전 한겨울에 가면은 이거 잘 팔릴 것 같지 않아?
응. 어, 나도, 아, 그때도 좀 춥긴 했는데, 있는 거 알았으면 궁금해서, 오, 하나 시켜볼까 했을걸?
그러니까 다음에 추울 때 가면은 꼭 먹어보고 싶어.
응,
그래서 보면은 우리나라 팥죽, 응?
응,
단팥죽을 떠올리지만 달게 먹는 게 전통적인 식문화가 아니다.
응.
응? 한국은 디저트는 역시 야, 최고의 찬사. 달지 않고 맛있다. 어?
진짜.
그래서 한국에서는 안 달게.
응.
근데 일본에서는 이렇게 젠자이. 근데 또 웃긴 게 젠자이가 이게 두 가지래. 하나가 시루코고 하나가 또 젠자이야. 어?
치료코는 뭐야?
몰라. 지역마다 구분이 다르대.
음,
그래서 시루코가 물기가 많은 거, 물기가 적은 게 젠자이.
난 뭔가 물기가 적은 게 내 스타일일 것 같아.
그게 진짜 찐 팥 느낌이지 않아?
음,
그래서 밤이나 떡을 넣어서 먹기도 하고.
밥 넣으면 맛있겠다.
그리고 일부러 짭짤한 거 넣기도 하대. 우메보시나 다시마 같이.
진짜?
그러면은 이 단짠 콜라보 되잖아. 짰다가 달았다가.
난 근데 음식에 그렇게 하는 거 별로더라. 예를 들면 수박에 소금 뿌려 먹는 사람 있잖아. 난 그것도 별로야.
난데?
그니까.
<laughs>
그러니까 단팥죽에 우메보시 넣는다? 어우, 내 스타일 아닐 것 같아.
아니, 빵에도 여보 잼도 바르고 짭짤한 버터도 바르잖아. 그게 단짠이야.
버터는 제외.
<laughs> 어?
오늘 아침에도 심지어 먹었어.
그러니까 아까도 맛있다 냠 하고 먹어놓고. 그리고 내가 여기서 이제 이번 영상 만들면서 식빵, 두꺼운 식빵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식빵에 대해서 궁금하더라고. 좀 찾아봤거든? 그림을 지울 때 빵을 썼대.
잉?
이게 또 충격이더라고. 빵으로 그림 지워봤어?
아니.
어? 눈물 젖은 빵.
아니, 근데 옛날엔 오히려 더 먹을 게 귀하지 않았나?
그래서 그림 그리다 먹기도 했대.
지우기도 하고.
어.
Oh my god.
그래서 이거 봐봐. 지우개가 발명되기 전에는 밀랍 덩어리를 사용하거나 식빵같이 촉촉하고 푸석한 빵으로 그 역할을 대신했대.
음,
그래서 학생들은 그림이나 도면 그리던 중 출출하면은 지우개로 쓰다 남은 빵 조각이나 딱딱한 껍질을 떼서 먹었대. 먹을 수 있어?
응. 배고프면 먹지.
아, 역시 학도들은 잘 먹어야 돼요. 그래서 지우개 똥 여보는 만들어봤어?
그럼. 그 지우개 그 샤프심으로 계속 파면서 똥 나온다 이러면서 계속 파잖아. 근데 샤프심으로 파니까 당연히 거기 묻어서 계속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게 지우개의 똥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팠어.
응. 어?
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지우개 지워서 나온 그 때 같은 거 뭉쳐서 찰흙처럼 만드는 게 지우개 똥이야.
아, 아, 안 만들어봤어.
<laughs> 뭔진 알아?
모르겠어.
아, 그래? 그거 뭉쳐서 만드는 애들 많았어.
너?
나.
응,
근데 나도 이런 경험이 있어.
응,
고무찰흙이랑 똑같이 생각해가지고, 어?
응,
더 크게 만들려고 고무찰흙이랑 섞은 적 있거든?
응.
근데 그러면 안 된대. 화학 반응 일으켜가지고 망한대.
요즘 애들은 지우개를 쓰기나 할까?
그러게. 아이,
지우개 똥도 모르겠네.
미술하는 애들이나 쓰겠다, 그지?
그니까.
음.
요즘 애들도 막 다 아이패드 이런 걸로 학교에서 공부한다고 그러잖아.
아, 필기구는 애플 펜슬 그냥 하나?
내 상상은 그래.
아, 옛날에는 그래도 볼펜이나 샤프나 이런 거 로망 있었잖아.
응. 어, 로망 있었지. 문구점 가서 엄청 샀지.
하이테크 C 그거.
그니까.
어?
하이테크 비싼 펜이었어, 그거.
하나에 근데 1,000원 하지 않았어?
그때 어린 나이에는 굉장히 비쌌지.
그지? 1,000원이면 저기 문구점 뭐야 불량식품집 가면 뷔페인데.
지금 나한테 1,000원은 아주 큰 돈이야.
왜?
지금도야.
뭐에 쓰는데?
그러게. 이거 깔별로 있다? 아, 그러면 팬게이 부르주아였지.
그래서 이거 부르는 애들이 양 파벌로 나뉘었어.
어,
하나가 하이텍 C고 하나가 하이테크 C였어. 근데 하이텍 C라고 부르는 애들은 하이테크 C라고 부르는 거 용납 안 해줬어.
그런겨?
예를 들면은 어? 야, 하이텍 C 있네 하면은 뭐? 하면은 하이테크 C 하면은 아니 하이텍 C. 그게 우리 형이었어. 정가 200엔?
그래, 비싸네.
아, 1,000원이 아니었어?
그래, 엄청 비쌌어. 1,000원이 아니었어.
3, 4천 원 했구나.
근데, 아니야, 나 근데 저 한 2,000원, 2,500원 이랬던 것 같은데.
아, 정식 수입하면서 2,500원으로 내려왔구나.
그니까.
그래, 단점 내구도 미쳤잖아 이거.
요즘도 나오나? 살 수 있나?
잘못 떨어뜨리면 그냥 볼펜 안 나왔잖아.
그래?
맞아, 이런 애들 있었어. 전교에 한두 명씩은 기술자가 망가진 하이텍시를 살려내기도 했어. 이런.
그, 볼 이런 거, 동그란 거, 그 고장나면 안 되잖아. 그런 거 고친 애들이 있었어.
그러니까 이거 약간 헤파이스토스 같은 애들이었지.
그 애들은 뭐 하고 있을까, 지금?
그러게. 그래서 아무튼 다시 샤론으로 돌아가자면은, 아, 맞아.
응, 응.
토스트 시키면은 오렌지 잼이랑 딸기잼 같이 나오는데, 예, 이게 굉장히 맛있어요.
아, 마멀레이드 잼이랑 딸기잼.
예.
맞아. 그리고 나는 저기서 시키면, 계란이랑 시키면 나오는 저 후추통에 저거 좀 오래돼서 소금 안 나오는 거 알지? 엄청 흔들어요. <laughs> 저 감성.
아, 잘 나와요. <laughs> 잘 나와요.
은근 조금 막혀 있어.
아, 결정이 큰가 보죠. 맛소금 쓰나 보죠. 아니, 예?
맛소금은 결정이 작은 거 아니야?
아, 맛소금을 쓰셔야겠네요. 예. 굵은 소금 말고.
나 저런 소금통 집에도 하나 사고 싶은데 못 사겠어. 관리가 어떻게.
아니, 보면 여기 샐러드 보면은 야채도 엄청 알차 보여. 역시 야채 강국인 그 홋카이도 영향인지. 그래서 다음에 가보게 되면은 카레도 먹어보고 싶고요. 아까 젠자이 이거 같아요. 이거 봐요.
음,
젠자이도 먹어보고 싶어요.
맛있겠다.
그래서 여기 건물주신가?
건물주. <laughs>
<laughs> 건물 하나에 카페가 이렇게 크게 있네.
2층에 사시는 거 아니야? 왜냐면 일본 가게들 보면 1층에서 가게하고 2층에 사시는 경우 많잖아.
대박이네. 엄청난 곳이었네.
아, 그니까.
그래서 내부 인테리어도 뭔가 이 할머니답게 잘 본인과 어울리는 듯한 풍의 이 분위기로.
맞아. 그리고 여기는 확실히 관광객이 오기보다는 그냥 동네 사람들이 오는 것 같았어.
우리가 제일 어렸어, 여기 방문한 사람 중에.
그러니까.
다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러니까.
그래서 요런 뭔가 여행지에서의 한적한 아침 식사, 네?
너무 좋았지.
그걸
뭔가 그 일본 거북이는 의외로 빨리 헤엄친다.
네.
이런 영화에 나올 것만 같은 가게였어.
아, 맞아요. 굉장히 평화롭고 그래서 겨울에 가신다면은 한번 젠자이 메뉴판 보시고 젠자이 이거 뭐야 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팥죽을 좋아한다면은.
어머님 데리고 가면, 어머님 모시고 가면.
아, 우리 어머니. 근데 어머니들 알지. 아, 이거는 내가 입맛은 아니다. <laughs> 좋아하실 것 같아서 모시고 갔는데.
근데, 근데 싹싹 긁어 드심.
아, 다 드심. 근데 다 드심. 남기면 안 된다고. 그래서 아무튼 한겨울에 가신다면은 한번 젠자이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꼭 도전해보고 싶네요.
근데 breakfast 세트도 일단 먹긴 해야지.
아, 그러니까요. 아침 세트 드시고 디저트로 젠자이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 응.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아, 그리고 여기 계란이 쌓여 있는 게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집에 와서 계란을 수북하게 삶아놓고 그렇게 해서 하나씩 서빙하고 싶어.
<laughs> 아, 여기서 먹었던 계란이 되게 추억이 좋아서 집에서도 삶아 먹고 싶다.
네네. 네네.
아, 그런 뜻이군요. 그래서 저희 많이 먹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삶은 계란에 이 소금 찍어 먹는 거 굉장히 좋은 아침 식습관이에요.
일본은 계란이 하얗더라.
그거 그냥 계란 종류마다 다른 거 아니야?
한국 계란은 거의 다
아니, 우리나라에도 흰 계란 있어, 겉에.
미안.
근데 그 종류 뭐 따로 있던데?
넵. 다음엔 계란 알아보도록 합시다.
다음에는 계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행지에서의 이 로컬 느낌의 한적한 아침 식사를 커피와 함께 즐기고 싶다 하시면 요 샤론 카페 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